안녕하십니까. 우리 목원들이 좀 했으면 좋겠는데 참 이 자리를 서고 보니까 좀 이해는 되네요. 안녕하세요. 3-5 목자 이순옥 권사입니다. 부족한 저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전도에 관한 은혜 받은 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렸을 때도 전에는 전도하라 하면 무겁게 느끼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저희 교회에 초대받아 오신 장로님과 권사님 전도 잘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저는 많이 부러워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받은 은혜를 생각하게 되었고 고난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야베스 기도가 생각나 아버지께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성령님, 나의 어리석음을 불만 불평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살기 원하며 나 자가 죽어지기를 원하고 참음과 인내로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소원 기도를 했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도우시는 주님은 나의 소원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영적 승리하고 보니 기쁨과 감사하게 되며 나는 그 주님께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는데 이미 주님께서는 계획이 계신 것 같았습니다. 나의 부족한 종을 사용하시고자 다듬고 또 다듬어 복음을 전하라 음성을 들려주셨고 영혼 소중함을 느끼도록 해산의 고통까지 겪게 해주신 것을 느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 20절 말씀을 저에게 주시는데 저는 너무 놀라웠습니다. 한 번도 이 말씀을 외운 적이 없었거든요. 성령님이 원하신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제 가슴에 너무 다가왔습니다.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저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세요 하며 기도했습니다. 응답해 주셔서 그 후 많은 열매 맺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70인 전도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영혼 사랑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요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전도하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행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신 것을 느꼈습니다. 전도하러 나아갈 때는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옷을 화사하게 입고 표정 관리를 하고 어르신들 율무차로 또 무엇으로 대접할까 하는 마음으로 우리 전도대를 통해 영혼 구원 받을 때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기뻤습니다.
전화 걸어 만날 기회가 되면 남녀 구별하지 않고 식당에 가서 밥도 먹습니다. 신일 가족, 우리 모든 또 가족들을 자랑하며 또 남자하고 또 식사한다는 그런 말에 또 소문이 들으면 그런 비난 같은 것은 전혀 두렵지를 않더라고요. 또 우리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참 비난도 많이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때로는 바람 맞고 씁쓸한 마음으로 돌아올 때도 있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는 축복 주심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70인 전도 동참하여 하나님을 시온케 하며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제넘지만 저는 전도 왕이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도 여왕이 되셔야 되는데 <laughs> 꼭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